안녕하세요. 저는 콜러베이트 팀 조성아라고 합니다. 오늘의 웨비나 진행자이고요. 제 연락처는 아래에 적혀있는 바와 같고요. 오늘 콜러베이트 주제는 콜러베이트의 핵심 기능 한 번에 배우기라고 해서요. 어, 콜러베이트의 핵심 기능인 전자결재, 전자결재 기능, 태그 기능, 보안 레벨 등을 어, 한 번에 다 간단하게 배우시게 되겠습니다. 오늘 순서를 간단하게 살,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클라우드 전자결재 업무 흐름 소개. 여기에서는 이제 문서를 상신하는 방법, 그리고 어, 상신된, 상신이 완료되고 결재가 완료된, 즉 승인 혹은 반려된 문서를 피디에프화해서 관리하는 그런 과정까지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콜러베이트의 주요 기능 중에 태그 기능과 보안 레벨 기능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콜러베이트 메인 화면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주로 두 가지 계정으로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우선, 우선 상신으로 올리는 계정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 멜롱닷컴이라는 도메인이 보이시죠? 이 도메인이 테스트 계정인데 이 도메인 안에서 업무가, 흘, 업무가 흘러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사람은 상신자고요. 데모 이 골뱅이 멜롱닷컴이라는 사람이고, 네, 여기에 문서 리스트에서 두 가지가 보이시죠? 보안 레벨 테스트와 상신 테스트, 이 두 가지 테스트 문서를 가지고 어, 결재를 올리고 보안 레벨을 설정하고 그런 과정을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 계정은 admin 골뱅이 멜롱닷컴이라는 이메일 주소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이 사람이 이 멜롱닷컴이라는 도메인 안에 그 중앙 문서 관리자입니다. 그래서 어, 뭔가 결재 프로세스가 이루어지면은 이 사람에게로 어, 문서가 모이게 되죠. 그런 것까지 그 소유권이 자동으로 바뀌는 중앙화 그 과정까지 간단하게 보여드릴, 예정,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바로 이 상신 테스트라는 문서를 이용을 해서 결재 협업을 하는 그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결재 협업 시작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여기서 이 문서 자체를 클릭을 해서 연필 버튼을 누르시면은 어, 문서 편집 화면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그 화면이 바로 이 화면입니다. 이 화면에 들어오시면은 문서를 우선 편집을 하실 수가 있고, 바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하실 수가 있고, 이 오른쪽에 보시면은 바로 결재협업 시작 이 메뉴를 클릭을 하시면 어, 결재선을 지정을 하고 뭐 여러 가지 결재 옵션을 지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창이 나타나게 되고요. 또 두 번째 방법으로는 여기서 문서를 체크를 해서 결재 협업하기 이 버튼을 누르면 바로 이렇게 결재선을 지정을 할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저는 여기 이 메인 화면에서 이 창을 통해서 한번 테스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창이 결재 협업 창인데요. 여기서는 결재선과 협조처, 그룹 씨씨죠. 그리고 수신처, 개인 씨씨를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결재선을 등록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결재 라인의 첫 번째 사람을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admin이라는 사람을 한번 추가해 볼게요. 네, 그럼 이 사람이 추가가 되었고요. 결재자를 추가를 하고 나면 그 결재자의 수정 권한까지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 이 두 가지 옵션이 보이시죠? 수정 및 코멘트 가능, 그리고 코멘트만 가능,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수정 및 코멘트 가능을 체크를 하고 결재 협업하기를 진행을 하면 이 사람에게는 이 문서에 대한 편집 권한을 갖게 되죠. 그러면은 어, 만약에 상신자가 자기의 수정 권한도 유지했을 경우에는 두 사람이 그 문서 안에서 실시간으로 협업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옵션입니다. 그리고 코멘트만 가능으로 설정을 하면 여기 있는 여기 상신을 올릴 때도 이렇게 코멘트를 남기실 수가 있는데요. 어, 승인 또는 반려를 할 때도 코멘트를 뭐 남기실, 남기실 수 있는 그런 옵션입니다. 저는 편집 권한을 부여를 했고요. 그리고 어, 결재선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또 다른 결재자를 한 두 명 정도 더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명 더 추가를 했고, 또 여기 플러스 버튼을 통해서 이 번 결재 라인을 만드실 수도 있어요. 이 번 결재 라인에 어, 이렇게 추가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은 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일 번에 두 명, 이 번에 한 명 이렇게 결재자가 추가가 되었죠. 그러면은 먼저 일 번 결재 라인에 있는 사람들이 그 결재 권한을 먼저 갖게 되는데요. 이 사람들이 어, 승인을 해서 일 번 결재 라인에서 결재가 완료되면 그, 그 다음에 이 번 결재 라인에게 그 결재 권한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 번에 있는 이 사람은 최종 결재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최종적으로 승인 혹은 반려를 하면 그 결재, 결재 프로세스가 완료가 되는 그런 업무 흐름입니다. 지금 테스트이기 때문에 이 정도 설명을 해드리고 다른 나머지 두 사람은 결재선에서 삭제를 하고 이 사람 하나만 추가를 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코멘트를 남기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코멘트를 남기시면은 아래쪽에 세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자주 사용하는 결재선으로 등록합니다. 이거는 이 위쪽에 사용자 선택에서 저는 방금 어, 직접 타이핑을 해서 결재자를 추가했는데 사용자 선택에서 자주 사용 결재선, 주소록, 조직도 이쪽에서 또 사용자를 선택을, 결재자를 선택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이 제일 위에 있는 자주 사용하는 결재선에 이 결재 라인 전체가 등록이 되는 그런 옵션입니다. 즐겨찾기와도 같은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결재 후 나와 결재자의 편집 권한을 유지합니다. 이거는 어, 여기 제가 어, 이 결재자에게 수정 권한을 주었죠. 그리고 저의 편집 권한도 유지를 해서 이게 결재 협업 하기를 통해서 어, 결재, 결재 상신이 완료된 후에도 이 두 사람의 편집 권한이 유지가 되어서 이 문서 안에서 계속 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옵션입니다. 어, 콜러베이트에서 결재 협업을 통해서 상신을 올리면 그 문서의 권한은 자동으로, 그 문서의 소유권이 자동으로 그 문서 중앙 관리자에게 넘어가게 되는데요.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그 중앙 문서 관리자인데요. 그렇게 되면은 나의 소유권이 넘어가기 때문에 편집 권한까지 넘어가게 될 수도 있죠. 그래서 그 편집 권한을 유지하고 싶으시면은 이 옵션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결재 협업 문서를 사본으로 생성합니다. 이 옵션은 어, 원본은 그대로 두고 사본으로 생성을 해서 그 사본이 결재 협업 상신 올라가는 그런 옵션입니다. 여기서 네, 이 두 번째 옵션만을 선택을 한 다음에 네, 결재 협업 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아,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여기 초안으로 저장을 하시면은 네, 드래프트가 저장이 되는 거고 결재협업 프로세스가 진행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문서와 결재자 정보를 내 템플릿에 저장, 이거는 개인 템플릿을 생성하실 때 사용하시는 버튼이고요. 그러면은 결재 협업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로딩이 돌아간 다음에 일단 문서의 색깔부터 바뀌죠. 상신이 된 문서는 이렇게 검은색, 어, 제 검은 색깔의 제목이 아닌 연두색의 제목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데요. 그리고 소유자가, 원래 소유자는 이 위에 있는 보안 레벨 테스트와 같이 제임스 리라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자동으로 스미스 존이라는 사람으로 바뀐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볼게요. 새로 고침을 해보면은 여기 상신 테스트라는 원래 제목 옆에 왼쪽에 그 채번이 자동으로 붙어 있는 것도 보이시죠? 여기까지 얘기를 해드렸고요. 그러면은 이제 상신 과정이 완료가 된 겁니다. 이제 상신자의 입장이 아니라 결재자의 입장에서 화면을 한번 볼게요.
지금 이 메일 계정이 admin 골뱅이 멜롱 닷컴, 제가 아까 결재, 결재 라인에 추가했던 그 계정이죠. 여기서 새로 고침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 문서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이 문서를 클릭을 하셔서 이렇게 바로 승인 또는 반려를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 결제부 메뉴에 들어가시면 제일 먼저 일단 모든 문서가 리스팅이 되고, 또 사이드바를 여시면 내가 받은 결재함, 내가 작성한 결재함 이렇게 나눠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승인 또는 반려를 하실 수도 있고요. 저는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대로 메인 화면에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코멘트를 남긴 다음에 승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로딩이 나오고 문서 상태가 바뀔 거예요. 자, 보기 설정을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태그 숨기기. 이렇게 보기 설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태그 숨기기 설정과 태그 보기 설정이 있습니다. 태그 숨기기 설정에서는 이렇게 상태, 또 보안 등급, 소유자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상태가 승인으로 바뀐 게 보이시죠? 그리고 결재자 입장에서도 검토 중으로 되어 있던 상태가 새로 고침을 하면 승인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하나의 그 결재 프로세스가 완료가 된 거고요. 그러면은 이 문서를 어, 종이로 보관을 하시거나 또는 뭐 피디에프 파일로 데스크탑에서 보관을 원하실 수도 있을 텐데 그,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방법도 보여드리게, 보여드릴게요. 이제 결재가 완료된 문서를 클릭을 하면 여기 더 많은 기능이라는 드랍다운 박스가 있는데요. 여기서 프린트 프로세스와 복제가 있는데, 복제는 이 문서 자체를 어, 사본을 만드는 그런 기능이고요. 프린트 프로세스가 이제 피디에프화해서 다운로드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클릭을 하면 레이아웃을 설정, 어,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피디에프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진 피디에프 파일에는 맨 위에 커버 레터가 추가가 되죠. 커버 레터에는, 커버 레터에는 이 결재 정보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코멘트까지 포함을 해서, 그리고 결재법 주소, 문서 주소도 이렇게 모두 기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부터는 본문이 나오고요. 그리고 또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콜러베이트 안에서 제가 아까는 문서 하나만 가지고 테스트를 보여드렸는데 문서 여러 개를 선택을 하셔서 어, 상신을 하는 다중결재 기능도 있죠. 최대 네 개까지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여러 개를 선택을 해서 다중결재를 올리시면은 그 첨부 파일 문서까지 모두 이렇게 뒤에 다 따라 붙게 됩니다. 그래서 훨씬 더 문서를 관리하기가 용이하실, 어, 용이하신 그런 기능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첫 번째, 어, 클라우드 전자결재 업무 흐름 소개를 모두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콜러베이트 주요 기능 소개를 보여드릴게요. 다시 콜러베이트 화면으로 돌아와서 먼저 태그 기능을 간단하게 보여드릴 텐데요. 왼쪽에 보시는 이 엄청나게 많은 태그가 있는데요. 이게 테스트 계정이라서 그런가 보네요. 이, 어, 태그들이 어, 문서에 각각 적용할 수 있는 그런 태그인데요. 한 문서에 적용할 수 있는 태그의, 어, 제한은 없습니다. 뭐 백 개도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근데 너무 많이 적용을 하시면은 좀 혼란스러울 수가 있으니까 그냥 한 다섯 개 정도를 권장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색깔이 두 개가, 두 개가 보이시죠? 하나가 회색, 회색 태그가 있고 황색 태그가 있는데, 회색 태그는 개인이 만들고 개인이 적용, 어, 삭제할 수 있는 개인 태그고요. 황색 태그는 도메인 내에서 전사 공유되는 그런 공유 태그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가지, 지금 제가 멜롱닷컴이라는 도메인 안에서 두 가지 계정을, 어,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여기서 이 스미스라는 사람은 이런, 어, 개인 태그가 있고, 제임스라는 사람은 이런 두 가지의 개인 태그가 있는데, 황색 태그의 경우에는 두 사람이 같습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공유 태그가 태그를 모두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개인 태그와 공유 태그가 있다는 점을 말씀드렸고, 또 이제 태그를 적용하는 방법도 보여드려야겠죠. 태그 보기 화면으로 돌아가서 네, 태그 보기 화면으로 돌아가면은 문서 제목 옆에 플러스 버튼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 누르신 다음에 음, T, 공유 태그 중에 티에이브이라는 태그를 한번 적용해 볼게요. 그러면 이제 자동 완성이 먼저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이 문서에는 티에이브이라는 태그가 적용이 된 거고요. 삭제하고 싶으시면 여기 X 버튼을 통해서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어, 여기서 바로 새로운 태그를 만드실 수도 있어요. 물론, 어, 여기서 새로 만드신 태그는 개인 태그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새 개인 태그를 만들면 이렇게 일단 문서 옆에 태그가 붙었죠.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새로운 개인 태그가, 새 개인 태그가, 어, 개인 태그로서 추가가 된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팁으로 여러 가지 문서에 한 번에 태그를 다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뭐 이렇게 무작위로 아무 문서들이나 선택을 한 다음에 태그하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태그를 달 수 있는 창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면, 아이고 제가 너무 급했네요, 성격이. 이렇게 적용을 하면, 어, 선택된 문서들에는 모두 이 일, 이, 삼, 사, 육, 칠, 팔이라는 태그가 붙게 됩니다. 지금 너무 난잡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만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네, 그리고 이제 태그를 통해서 검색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요. 그 검색 기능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왼쪽에 있는 태그들 중에서 아무 태그나 선택을 하시면 그 태그가 붙은 문서들이 리스팅이 되게 되는데요. 티에이브이가 붙은 태그, 어, 문서가 없어서 지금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음, 태그가 굉장히 많네요. 뭐 일단 그냥 즉석에서 태그를 붙인 다음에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새로 만들었던 이거를 붙이고 네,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문서만 검색이 되죠.
이렇게 편리하게 어, 태그 검색 기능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and라고 되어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러 가지 어, 복수의 태그를 선택을 하시면은 어, 문서에도 복수의 태그가 붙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그 태그들이 붙은 문서를 검색을 할 수가 있는데 그때의 조건을 여기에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and 조건으로 검색을 하시면은 뭐 예를 들어서 주 A와 A 태그와 B 태그를 모두 어, 클릭을 하셨으면은 그 두 태그가 모두 붙어있는 문서가 검색이 되고요. 아니면 그래서 or 조건으로 바뀌었죠. 이 경우에는 A 태그 혹은 B 태그가 붙어있는 문서가 검색이 되게 됩니다. 여기까지 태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제 보안 레벨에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차례인데요. 보안 레벨은 어, 콜러베이트의 핵심 기능 중에 하나인데 일부터 오까지의 레벨이 있어요. 그래서 일로 갈수록 더 높은 보안 레벨인데요. 그래서 그 보안 레벨은 문서 혹은 사람에게 부여를 하실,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어떤 사람의 보안 레벨이 오 레벨이다. 그러면 그 사람은 오 레벨이 적용된 문서만을 볼 수 있고 그 윗 레벨인 일, 이, 삼, 사 레벨의 문서는 볼 수도 없고 검색도 할 수 없고 따라서 어, 인쇄도 당연히 불가능하겠죠. 그런 기능이고요. 자기 보안 레벨은 이제 왼쪽 사이드바에서 보안 등급에 보시면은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지금 이 사람은 일 등급의 보안 레벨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일 등급부터 시작해서 오 등급까지 어, 모든 문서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어떤가 한번 볼까요? 네, 이 사람도 최고 보안 등급을 갖고 있네요. 사람들이 참 보안 등급이 높습니다. 그러면은 어, 제 개인, 제가 회사에서 사용하는 개인 계정으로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이제 오 등급의 레벨밖에 부여가 되지 않죠. 그러면은 어, 지금 이 성화조 골뱅이 네킬러닷컴 제가 회사에서 사용하는 계정인데요. 그러면 저는 이 네킬러닷컴이라는 도메인 안에서 일, 이, 삼, 사의 보안 등급이 적용된 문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검색도 불가능하고 조회도 불가능하고 프린트도 불가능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문서에 보안 등급이 부여가 되어 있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클릭을 해서 검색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그 경우에 만약에 이런 문서가 있을 수도, 수가 있죠. 나한테 공유가 되어 있지 않은 어, 어쩌면 상관이 없는 그런 문서인데 보안 등급이 오 등급이 부여가 되었다. 그 경우에 일반적으로 그냥 구글 드라이브에서는 검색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 오 등급이라는 보안 등급이 어, 부여가 되어 있으면은 제가 이 버튼을 클릭을 하면 어, 그 문서들이 보이게 됩니다. 이거는 회사 내부 문서이기 때문에 오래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이렇게 검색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렸고요. 그러면 이제 문서에 어, 보안 등급을 부여하는 방법도 가르쳐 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또 문서를 미리 하나 만들어 놓았는데요. 여기서도 소유자를 한번 어, 주의 깊게 봐주세요. 소유자가 지금 제임스 리라고 되어 있는데요. 보안 레벨을 등, 어, 설정을 했을 때 소유자가 어떻게 바뀌는지 그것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설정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문서를 클릭한 다음에 보안 레벨 설정. 어, 저가, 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제 회사 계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 레벨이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레벨은 선택을 할 수가 없겠죠. 근데 이 사람은 어, 가장 높은 일 레벨이기 때문에 다섯 가지 어, 레, 어, 레벨을 모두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 레벨이나 이렇게 적용을 해볼게요. 그냥 보안 레벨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라고 하고요. 새로 고침 하면 이 보안 레벨 테스트, 어, 우선 소유자 먼저 보여드릴게요. 소유, 소유자가 아까 제임스 리라고 되어 있던 소유자가 스미스 존으로 바뀌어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 태그 숨기기를 하시면은 보안 레벨을 볼 수가 있는데, 네, 여기서 보안 레벨 오 등급이 적용이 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오늘, 어, 콜러베이트 핵심 기능 전반에 대한 소개를 마쳤습니다.